네, 반갑습니다. 육과장입니다. 자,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미국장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다행히. <laughs> 자, 그래서 자, 지난주에 제가 SQQQ 요거 매수한 거 테슬라 다 팔고 올린 거에다가 막 악플이 막 악플이, 그죠? 어, 에스큐큐큐라 앞으로 육 개월은 마음고생할 듯, 뭐 앞으로 삼십 퍼센트 하락 더 할 듯, 지금은 티큐큐가 답인 듯, 뭐 안타깝네요. 뭐 이날 또 그리고 나서 하루인가 이틀 뒤에 테슬라가 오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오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급등. 그러니까 안타깝네요. 이불킥 좀 하시겠네. 키키키 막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뭐, 어? 에스큐큐큐는 쯔쯔쯔 막 이러고, 어? 그리고 깡통 앞으로 몇 번 차시겠네. 쯔쯔쯔 쯔쯔쯔. 아이고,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아주 그냥, 어? 신나갖고 그냥 놀리러 오셨어. 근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됐냐? 아유, 너무 좋아. 어, 빨리 이분들 지금 다, 어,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laughs> 사과하세요. 지금 어떻게 됐어요? 다 이렇게 됐잖아요 지금. 음, 사과하세요. 자, 농담이고요. 자, 오늘 그 관련해서 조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Check.
자, 테슬라 차트죠. 여기 테슬라 차트입니다. 여기 보면 제가 이때 갭 띄웠을 때 영상 안 보신 분들은 나중에 영상 정독 한번 해보세요. 갭 띄웠을 때 여기서 전량 다 정리했습니다 라고 했을 거예요. 그죠? 지금 그 부분까지 다시 내려왔어요. <laughs> 그죠? 이제 저는 여기 갭 메꾸는 자리에서 한 한 주, 두 주씩만 살 거예요. 그리고 원래 비중을 조금 늘리는 건 한 이백십 불? 요 정도 근처에서 이백이십 불? 요 근처에서 늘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도 한두 주씩은 살 겁니다. 왜? 제가 팔았던 것보다 이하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제가 이때 열 주를 팔았다 그럼 한, 한두 주는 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왜? 짤짤이 매매할 거 사는 겁니다. 참고로 장기로 담을 건 여기서부터 좀 담을 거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팔았던 금액 밑으로 일단 내려오고 있다. 아, 너무 기분 좋다. 뿌잉뿌잉 뿌잉뿌잉. 자, 그리고 다음으로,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나스닥 차트거든요. 코로나 때 상승해서 이렇게 쫙 지금까지 추가 상승을 이어오고 있는데, 제가 왜 에스큐큐큐를 가져갔냐. 참고로 저는 에스큐큐큐나 뭐 이런 것들 급등하는 것들 비중 있게 투자 안 합니다. 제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짤짤이 매매하는 거예요. 아시죠? 이백오십만 원 max 금액 한 종목, 그거 다 짤짤이 금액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비중을 더 작게 넣어요. max 금액도. 그러니까 뭐 이티에프라든가 지수 관련된 거는 좀 나중에 막 복구할 때 오백만 원까지도 넣긴 하는데 빠져나오려고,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심해서 합니다. 그거 좀 유념하시고 방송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왜 육과장이 일 년 다섯 번도 안 하는 에스큐큐큐를 했고 테슬라를 팔았는지, 아까 테슬라 판 거는 갭 뜬 부분에 대해서 팔았다. 그리고 최근에 바닥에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많이 먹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런 기준들을 어떻게 하냐 이거지. 어, 아까 기분이 나빠?
아니면 뭐 시장의 어떤 전문가들이 떠들어? 전 이런 걸 안 믿어요. 아예. 저만의 기준을 가지고 하는데 그 기준을 오늘 조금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도 이격을 자꾸 언급한 적이 많을 거예요. 뭐냐면 저는 예전에 지난 차트들을 많이 봐요. 상승하는 차트들을 많이 봐요. 그래서 이런 모양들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어때요? 요 육십일선이 이렇게 상승할 때 요게 가격 이동 지표입니다. 육십일선, 육십일 이동 지표예요. 요걸 볼 때 요 언저리에서 이렇게 같이 상승을 했다가 빠지고 빠지고 쭉 갔다가 또 빠지고 같이 올라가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가죠. 막 이 육십일선을 떠나서 막 이렇게 상승하는 게 없죠. 그죠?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여기서 여기쯤에서 왜 그 SQQQ나 이런 걸 샀냐고 하면 이격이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 어때요? 앞으로 막 사람들이 막 간다 간다 뿅 간다 막 엔비디아 막 엄청나게 비싸게 판단다 막 이러면서 막 꿈과 희망을 싣고 막 전문가들이 막 이제 진짜 챗지피티 뭐 오픈 에이아이 때문에 막 엔비디아가 전 세계 독점이다 막 가자 부르는 게 값이다 막 이랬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이격이 이렇게 쫙 벌어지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돼요? 이제 아, 많이 왔다. 어, 많이 왔다. 한번 좀 쉬어가겠다. 그냥 이 논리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기준선을 그어놓고 육십일선, 뭐 백이십일선 이런 것들 그어놓고 이동, 장기 이동 평균들 그어놓고 여기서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 그냥 하방으로 살짝 보는 거예요. 아니면 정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만 팔 거 팔십 퍼센트까지 파는 거예요. 오, 이격이 많이 벌어지네. 그리고 또 반대로 많이 떨어지면 어, 밑에서 사서 모으면 위로 수익 날 수 있겠네. 논리가 되게 단순해요. 근데 저는 투자할 때 논리는 단순하고 쉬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잖아요. 어차피 차트라는 건 수급과 사람의 심리가 다 들어있는 거잖아요. 어떤 경제 펀더멘탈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있는 게 차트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기존에도 이렇게 상승해 왔는데 물론 이렇게 가다가 막 진짜 백 년에 한 번 나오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왜? 저는 팔십 퍼센트의 자산은 어디에 있어요? 이미 장기 투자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십 퍼센트 갖다 놓쳐도 되죠. 짤짤이 매매는 안 해도 되죠. 그죠? 이러, 이러다 폭락이 나올 수도 있잖아. 그죠? 그럼 이 팔십 퍼센트 자산은 반토막 나는 거예요. 맞아요. 대신 뭐예요? 이 이십 퍼센트 갖다가 이때 폭락이 나왔을 때 더 사겠죠. 그죠? 어떤 거든, 어, 들어와 봐. 어떤 방향으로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대신에 장기 투자하면서 가는 동안에 뭐라고요? 심심하잖아요. <laughs> 그런 와중에 짤짤이 매매를 하는 겁니다. 아마 며칠 있으면 이제 제가 유월달 결산 올려드리면서 이제 수익 난 것도 아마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 며칠 뒤에 올라오는 영상 보시면 유월달 이 새끼가 짤짤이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그 다음에 어, 장기 투자, 해외 장기 투자 수익이 나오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주 그 투자나 이런 매매를 오래 하면서 아, 정말 심플하고 단순하게 생각하자. 아, 그리고 어차피 비중 조절만 잘하면 금액이 너무 작더라도 수익이 난다. 대신에 뭐예요? 아주 작은 금액을 수익 내요, 저는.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이거를 백 번, 천 번 반복하면 큰 돈이 되더라 이거예요. 한 번에 많이 먹으려고 하지 않아요, 저는. 예, 금액이 뭐 하루에 막 칠천 원, 막 육천 원 벌 때도 있고 백오십 원 벌 때도 있어요.
한 주씩 파니까. 막 이십 불짜리 이런 거 한 주씩 팔면 막 수익률 오 퍼센트면 막 백몇십 원이에요, 수익이. 근데 또 팔아요, 기준에 맞게끔. 근데 그게 일 년 지나니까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되더라 이거예요. 손실 위험도 적어지면서. 응. 그래서 자꾸 제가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투자를. 그전에는 수익도 많이 남았어요. 막 하루에 막 몇천만 원도 남았어요. 근데 연말에 가면 결국 손실로 마무리하더라 이거예요. 멘탈은 나가고 시간은 시간대로 날리고, 아, 너무 미치겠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아, 좋은 자산들은 장기로 끌고 가는 거구나. 그러면서도 짤짤이로 이런 식으로 비중 조절을 하면서 매도하는 습관을 기르고 분할로 매수하는 습관을 기르니까 너무 좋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방식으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오늘의 원칙과 결론.
Check.
육과장은 미래는 알 수 없으나 그저 과거를 기준으로 대응하고 내 기준에 벗어나면 인정하고 손절한다. 그게 전부예요. 너무 쉽죠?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하는 것 중에 영상 보시면 모르는 거 없을 거예요. 다른 전문가들 방송하는 거 이해 못하는 거 없을 거예요. 용어 이런 거 말고요. 어떤 흐름이나 방향에 대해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안 해요. 그걸 듣고 내 기준을 만들지도 않고 또 만든다 한들 지키지도 않고 그리고 또 만들어도 너무 어렵게 만들고 자기조차 지키기 힘든 걸 만든단 말이에요. 저는 이 방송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뭔가를 배운다라기보다는 아, 원칙을 지켜야 되는구나 라는 의지를 다지는 방송으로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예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자산은 홀딩이에요, 그냥. 자, 제가 이렇게 홀딩하는 이유가 뭐냐? 일 년에 단 십오 일의 상승 때만 주식이 없어도 전체 수익의 팔십 퍼센트를 잃어버려요. 알죠? 주식이라는 건 막 이러다가 상승할 때 갑자기 쫙 올라가요. 그죠? 그리고 또 이렇게 된다고요. 그죠? 엔비디아도 봐요. 그 짧은 기간에 막 육십 퍼센트 올라버리잖아요. 근데 그 상승 기간 한 열다섯 번 요 정도를 빼먹으면 그냥 전체 수익의 팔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거예요. 이런 시장의 심리를 저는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팔십 퍼센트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팔십 퍼센트는 홀딩하고 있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 육과장이 여러분들한테 말하고자 하는 결론, 좋은 자산은 그냥 두는 거예요. 그냥 두세요. 그죠? 단, 단, 이 좋은 자산이라는 거를 고르는 기준을 공부하는 건 오케이. 공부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건 좋은 자산을 고르는 기준. 그럼 어떻게 골라야지? 어떻게 좋은 건데요? 역사를 공부하세요. 역사를. 역사를 공부하면 앞으로의 어떤 이런 좋은 자산들을 고르는 눈이 생겨요. 그죠? 기존에 좋았던 기업들이 지금에도 좋나요? 안 그러잖아요. 백 년간의 이런 것들을 보면. 그러면 왜 그랬는지를 공부하세요. 지금 애플 안 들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죠? 왜 안 들고 있을까요? 좋은 건지 알면서도. 왜? 변동이 작으니까. 반성하셔야 돼요. 패권 국가에서 보호해주는 전 세계 일 위 기업이 포트폴리오에 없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비중이 얼마 되는 걸 떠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너무 빨리 움직이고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시고 하시면 안 되잖아요, 결국. 그죠? 제가 말씀드렸죠. 구십구 퍼센트가 손실 난다고. 그러면 뭐예요? 아, 뭔가 잘못됐구나 라는 걸 빨리 깨달으시라니까요. 네, 빨리 나오세요. 이제 그만 인정하고. 인정하고 나오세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제가 뭐 엑스엘유부터 몇 개 언급해 드렸잖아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계좌 안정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채워놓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보세요. 오늘 그 여러분들이 너무 좀 과열된 것 같아요, 최근에. 그래서 약간 기존에 제가 SQQQ, 테슬라 요거 관련해서 좀 재미있게 예로 들면서 방송을 한번 풀어보면서 약간 좀 캄 다운 시키고, 그 다음에 시장의 원리, 그냥 이렇게 가는 건 없어요. 없어요. 반드시 눌림이 생기고 가격 조정, 시간 조정, 횡보하는 구간 이런 것들이 또 나오고 또 상승하고, 그러면서 그 기업의 실적도 또 확인해주고, 실적이 안 나왔을 땐 또 무너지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올라간다고요. 왜? 그래야 여러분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가니까. 그냥 막 상승하면 여러분들 다 붙어있을 거 아니에요. 갑자기 세 배, 네 배 날아가면. 그래서 이 세상에 그냥 쉽게 가는 자산은 없다. 여러분들한테 길게 아주 고통스럽게 자산이 상승한다는 걸 꼭 인정하시고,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인정하시고 그런 부분을 오십 퍼센트 이상 채워놓고 나머지 가지고 좀 저랑 막 짤짤이도 하고 막, 막 돌리고 막 다트도 던지고 막, 예? 막 반대도 잡아보고 막 재밌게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앞으로도 저와 즐거운 투자, 안정적인 투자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과장이었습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